여기 다니고 있어요.
어, 자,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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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네, 저는 오빠가 자꾸 자기가 아주대학교의 인싸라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어, 어,
오빠, 오빠 저기로 올라와야 돼. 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 앞에서 살짝 좀 확인을 받고 싶어요. 바- 그래도 될까요? 네, 올라와 주세요, 아저씨. <laughs> 네, 안녕, 올라오세요.
와, 어, 미남이세요. <laughs> 와,
네, 다들 전민수 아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네, 일단 몇 학번 어디 건지 말해주세요.
아, 저 일 호학번 응용화학 생명공학과 전민수입니다.
어, 어, 내가, 어, 민수분이랑 같은 과다.
손, 손, 손.
어, 네.
어, 오빠가 자꾸 자기가 아, 약간 인싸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볼 때 아싸거든요. 어, 뭐예요, 저희 오빠? 아싸죠? 아, 친구 한 명밖에 없어요? 봐봐, 이거 봐.
어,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 혹시, 혹시 학교에 뭔가 짝사랑하고 계시는 고백 타임, 고백 타임.
없어요. 안 돼요. 아, 고, 고모한테 혼나요.
아, 그래요?
네, 고모한테 혼나고.
알겠습니다. 어.
네, 그러면은 살짝 올라와서.
그러면은 우리 진짜 친한 친척이 맞나 확인해 보려고 이구동성 한번 가죠.
어, 어.
어때요?
에, 뭐, 나쁘진 않은데.
좋죠? 그러면 우주소녀 노래 중에 최애곡을 한번 같이 말해보는 걸로. 아, 저기 상의하시지 마시고요.
아, 저는 그 비밀이야라는 곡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 어, 비밀이야.
저 루다님 팬입니다.
아, 네.
네.
셀카 타임, 셀카 타임.
아, 셀카는, 셀카는 제가, 제가 좀 막을게요,
어, 이따가?
안
오빠.
어.
된대요.
아, 아, 제가, 내가 막을, 내가 막을 거야. 네, 일단.
아, 루다, 루다 양의 의견에 맡기도록 하죠.
네. 네.
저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어, 어. 저는 좋습니다.
찍어줘!
지, 어, 찍어달라고 하시는데.
어, 아주대학교.
어떻게, 한번, 네.
가, 감사합니다, 언니.
스피드하게.
아,
어, 예, 여기로 오세요.
한번 찍어드리죠.
중간으로 가, 빨리.
네. 저희 빠질까요? 네, 저희 빠질게요. 딱 둘만 나오게 찍어주세요.
아, 아, 고모한테 일러야겠다.
와우.
하나, 둘.
오.
자, 여러분 이제 전민수 군을 보시면 이야, 너 씨, 이래 주셔야 돼요. 아셨죠?
아, 네.
네, 성공했고요.
축하드립니다.
오빠 나중에 또 와. 저희 맨날 명절에만 보거든요.
네.
동생을 잘 뒀네.
네, 어, 조심히 가고 고모한테 안부 전해드려. 어, 그래.
어, 아유, 이렇게 또 좋은 추억을 만드셨네요.
고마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멤버들.
네, 어쨌든 저희도 너무 즐거운데 여러분 비 오니까 어, 조심히 공연을 즐기시길 바라면서 저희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곡 뭘까요?
어, 정답.
다음 곡은 부탁해 아세요? 네, 부탁해 들려드릴게요. Let's get it!